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현재 시간 2022년 10월 24일 월요일 오후 2시 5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주말간 횡보를 이어가다가 반등이 살짝 나왔는데, 다음 달 11월 3일에 잡혀있는 FOMC 연설에서 금리 인상을 75bp로 예측한다는 의견이 88%에서 95%까지 올라갔는데요. 기정사실화가 됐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매수세가 붙어준 상황이고요. 여기에 미국 중간선거와 12월 마지막 금리 인상을 50bp만 올리는 방안을 고민할 것이라고 월스트리트저널 닉 티미 라오스 기자가 보도를 했습니다. 이 기자분이 정말 잘 맞추시는 분인데 지금 나와 있는 내용들만 우선 조합을 해보자면 물가가 잡히지는 않아도 금리 인상이 주춤할 것이고 상승의 재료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연말까지 단기간 상승 랠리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고 저는 생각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두 달은 바짝 챙기셔야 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잡아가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현재 업비트 현물로 엄청나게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무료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목요일날 118원에 추천을 드린 모스코인으로 56%의 폭등이 나와주면서 엄청나게 수익들을 챙겨드렸고요. 지난주에 나간 저스트코인 약 17%, 카바는 나가자마자 10% 익절. 자, 마지막으로 톤코인도 가볍게 8% 정도 상승이 나와준 상황인데 제가 잡아드린 매수 가격 전부 오픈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셨으니까 유료 리딩방이다, 100% 수익 보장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이트 들어가셔서 기부하시지 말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 불장 오기 전에 감각을 익히시고 시드를 모아두셔야 정말 나중에 300%, 400% 이렇게 챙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고민 너무 길게 하시지 말고 빠르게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 보실 종목은 에이다인데요. 먼저 이 기사를 보시면 에이다 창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이 11월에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던 미국 중간선거와 마지막 금리 인상 50bp 이 두 가지 상승의 재료를 말씀드렸는데 이 시기에 맞춰서 11월 호재가 있을 것이라고 트윗에 남겼습니다. 지금 에이다 차트를 보시면 한동안 횡보를 하던 구간에서 이탈이 나왔는데요. 바질 하드포크 호재로 800원대까지 상승이 나왔지만 그 이후로는 반등하는 그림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지금은 확실하게 상승 추세가 다시 잡힌 모습으로 11월 어떠한 호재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추세를 이어간다고 했을 때 다시 600원대를 안착해 준다면 700원에서 최대 800원까지 수익 구간으로 잡아볼 수 있고, 기존에도 이 구간에서 호재를 바탕으로 약 50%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는 꼭 체크를 해두시고 지켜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기간 관점으로는 600원 라인에서 꾸준하게 지지를 받아왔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보시면 되고, 여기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짧은 수익 구간으로 먼저 잡아두시고 조정 이후에 여기를 확실하게 뚫어준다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상당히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은 계속 들고 가셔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현물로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거고, 이런 매매 관점을 배우고 싶거나 타점 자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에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정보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도박이 아닌 매매를 통해서 돈 벌어 가셨으면 하고요. 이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매도 역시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수익 실현하셔야 기껏 수익 받던 금액 놓치시는 일이 없고, 장투로 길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대에서 미리 진입을 하셔야 중간에 나오는 개미털기나 조정 구간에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좋은 가격대는 놓치지 말라고 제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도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거나 진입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방 들어오셔서 문의해주시면, 자, 에이다 이외에도 원하시는 종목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문자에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초급등을 앞두고 있고 저희 정보방에서 진입을 준비 중인 종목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주목하실 부분은 최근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거래량이 유입되기 시작했고, 이건 개인 물량으로는 절대 보여줄 수 없는 퍼포먼스다. 즉 세력들과 고래들이 매집에 들어갔다 볼 수 있고요. 지금부터 잡아두신다면 연말까지 300에서 400%는 상승할 이 코인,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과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출발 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현물만 고집한다고 해서 큰 수익을 챙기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역시 무료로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을 말씀드릴 건데, 여기는 수익률이 더 대박입니다. 선물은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183%, 73% 이런 수익들을 지금 시장에서도 챙겨 가시고 있고요. 타점 나올 때마다 전문가분이 잡아주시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라고 하죠. 청산의 위험이 없는 현물로는 비중을 높게 잡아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벌어가시면 되고, 남은 시드로는 선물 매매로 용돈 벌어가신다 생각하시면서 운영을 해보시면 시드 불어나는 거 정말 순식간입니다. 여러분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돈 많이들 벌어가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